Xin chào các bạn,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김연진 마이쌤입니다. 자, 오늘 함께 배울 문장은요. 당신은 베트남어를 할 수 있나요? 즉, 가능하십니까?에 대한 문장 의문사를 함께 배워볼 예정입니다. 여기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것은 바로 주어, có thể, 행위, được không이 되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뒤에 문미에 không이 왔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의문사인 거 우리 학습했었죠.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문미에 được không을 같이 넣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은 행위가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의 문장 먼저 듣고 와보도록 할까요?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당신은 베트남어를 할 수 있나요? 베트남어가 가능하십니까? 라고 물어볼 때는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자, 하나씩 볼게요. 주어는 có thể, 행위, được không? 요렇게 문장 구문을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Có thể 그 가운데에 행위를 넣고 뒤에 được không을 넣으면 당신은 그 행위가 가능하냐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이때 nói라는 것은 말하다, tiếng Viet은 베트남어가 되겠습니다. 즉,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이라고 하면 당신은 베트남어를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có thể도 가능하다라고 나올 거고 được도 가능하다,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일반적으로 둘 중에 하나를 써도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가능하기는 하나 같이 써주는 것이 조금 더 일반적이거나 좀 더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무언가를 가능합니까? 물어볼 때는 được không을 같이 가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외워주시면 조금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Anh có thể nói tiếng Việt được không? 이라고 하면 당신은 베트남어 가능해요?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응용 문장 두 문장 듣고 와보도록 할게요.
Anh có thể chơi bóng đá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chơi bóng đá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chơi bóng đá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당신은 축구를 할 수 있습니까? Anh có thể chơi bóng đá được không? 이때 chơi라는 것은 play처럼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Bóng đá는 축구, 즉 chơi bóng đá라고 하면 축구를 하다가 됩니다. Anh có thể chơi bóng đá được không? 이라고 하면 당신은 축구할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응용 문장은 당신은 오전 근무가 가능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데요. 보통 일하다 라는 표현은 làm việc, Làm việc. 근데 언제? Vào buổi sáng. Buổi sáng은 오전이 됩니다. 그 앞에 들어가는 vào는 전치사 역할을 해서 무엇 무엇에 라는 표현이 되는데 vào buổi sáng이라고 하면 오전에 라는 표현이에요. 즉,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이라고 하면 당신은 오전에 일을 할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한 번 더. Anh có thể làm việc vào buổi sáng được không? 이라고 하면 당신은 오전에 근무가 가능하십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자, 오늘 배우는 문장 주어 có thể 행위 được không을 넣어주면 당신은 행위가 가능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으니까 아마 다양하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의 배웠던 문장들 꼭 복습해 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Tạm biệt, hẹn gặp lại.